안녕하세요, 딘나잼입니다. 제 본캐 소드맨은 렙 46에 전투력이 20만이 좀 넘었습니다. 저도 이제 슬슬 전투력이 한계가 오는 것 같아서 부캐로 도감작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전투력을 올리는 방법과 도감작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저는 영혼석 드랍이 되는 사냥터와 viewpoint를 확인하는 곳에 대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부캐를 다시 키우려다 보니 이 퀘스트를 다시 할 엄두가 안 납니다. 이 아이 쥐콩만한 게 말이 너무 많아서 귀에 딱지 앉을 것 같아요. 본캐는 어떻게 어떻게 넘어가면서 했는데 그거를 다시 반복하자니 지루하고 도저히 엄두가 안 나기 때문에 혹시 저처럼 퀘스트가 싫고 그냥 렙 20까지 렙업만 해서 가방만 확장시킬 분들 혹은 렙 초반 도감작 하실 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도감작 시작하기 전에 렙 1에서 15 사냥터인 그레이나스 남부의 사냥 경험치와 아이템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부캐는 로그로 렙 9이고요. 장비는 각 속성 모두 1성의 무기를 착용하였고 각 무기의 전투력은 모두 96으로 동일합니다. 방어구도 1성짜리를 착용하였고요. 이마제는 동행하지 않을 건데요. 각 사냥터에서 5분 동안 사냥을 했을 때의 경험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5초 정도의 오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먼저 렙 1 사냥터 가을 할아범의 뜰입니다. 이곳의 주요 드랍템은 1성 무기 방어구 연마제, 합성 냄비에 재료 넣을 목성 합성 배지입니다. 일단 이 게임은 렙업을 할수록 손해인 건 다들 알고 계시죠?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시 말씀을 드리면 렙업할수록 퀘스트나 필드 보스 등 높은 전투력을 요하는데요. 캐릭은 렙업을 할수록 전투력이 쥐똥만큼 상승하고 내 캐릭과 몬스터의 렙차가 3 이상 나면은 경험치 손실이 크고 드랍도 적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괜히 전투력 딸리는데 렙업해서 고렘몬 사냥하다가는 죽게 되고 사망 페널티를 받게 되는데요. 장비 등 spec up을 할 수 있는 요소들이 무과금 유저에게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레벨업의 메리트가 적어 부캐작을 할 수밖에 없는 게임입니다. 수다 떠는 동안 벌써 5분이 지났네요. 5분 동안 사냥을 해본 결과 경험치 217, 123골드를 얻었습니다. 여기는 그냥 게임 초반에 가을 할아범의 퀘스트를 위해 만들어진 곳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사냥터는 오염된 가을 숲입니다. 이것도 일성 무기연마제, 장비연마제, 목재 합성 배지가 드랍되는 곳이네요. 이곳에서 5분 동안 사냥을 해본 결과 1194의 경험치와 413골드를 얻었습니다. 특별한 곳은 없는 그런 사냥터네요. 이제부터 도감작을 위해 보셔야 할 사냥터입니다. 휘파람 절벽인데요. 이곳은 우람지의 영혼석이 드랍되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5분 동안 사냥을 해본 결과인데요. 노란지의 영혼석 3개와 경험치 2431, 693골드를 얻었습니다. 다음은 노을숲. 이곳에서는 허수아비의 영혼석이 드랍이 되는데요. 휘파람 절벽에서 노을숲으로 이동하시다 보시면 보물상자가 보이네요. 이런 것도 야무지게 챙겨야죠. 사냥터에 도착. 이곳의 사냥 결과는 허수아비 영혼석 1개와 1168 경험치, 313 골드입니다. 휘파람 절벽 몹들이 레벨이 더 낮은데 경험치와 골드는 오히려 그곳이 더 높네요. 마지막 오염된 노을숲인데요. 이곳에서는 영혼석은 드랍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맨에게서 트렁크, 강화석 등이 드랍이 되는데요. 이거 드랍이 되긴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5분간의 사냥 결과를 보면 1200 경험치와 367골드, 특별한 템들은 드랍되지 않았습니다. 일단 그동안의 사냥 결과를 종합해보면 그레이나스 남부 사냥터에서는 휘파람 절벽 노을숲에서는 영혼석이 드랍이 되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영혼석 모을 때까지 사냥을 하셔야 되는데요. 영혼석이 드랍되지 않은 사냥터들과 비교했을 때 경험치를 더 많이 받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빠른 렙업을 원치는 않지만 영혼석을 모으려면 어쩔 수 없죠. 넷마블 이 양아치 새끼들 이것도 다 계산했네. 이럴 줄 알았어 넷마블. 두 번째 도감작 뷰포인트입니다. 뷰포인트는 초반 에스타바니아 퀘스트를 하면서 그곳의 viewpoint를 보셨기 때문에 다 아실 겁니다. 사냥터 곳곳에 viewpoint를 모으면 전투력이 조금씩 상승하는데요. 그레이나스 남부의 viewpoint는 세 곳으로 먼저 맵의 가을 할아범의 뜰에서 가을 할아범 나무 옆에 있습니다. 바로 여기. 그 다음은 산들바람 마을인데요. viewpoint가 어딨지? viewpoint를 찾아 여기저기 헤매는 중에 마을 뒤편에 보물상자가 보이네요. 여행 중 이런 보물상자를 열어보시면 특산물이 나오는데요. 이런 특산물도 도감에 등록하시면 전투력이 상승하기 때문에 보물상자들도 꼭 챙겨주셔야 돼요. 그래서 viewpoint는 마을 촌장님 옆 계단으로 올라오시면 여기 이렇게 가까운 곳에 있었네요. 마지막 장소는 필드보스가 있는 곳. 이렇게 필드보스 위치를 클릭하시고 가셔도 되고 메뉴 도전에서 필드보스를 누르시면 코카트라코가 나오는데요. 이곳에서 도보 이동이나 순간이동을 하시면 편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아직 렙이 안 돼서 빠르게 갈 수 없으니 두 발로 직접 뛰어가겠습니다. 저 멀리 필드보스가 나타나는 곳이 보이는 이곳에 viewpoint가 있었네요.
이렇게 3개의 viewpoint를 확인하시면 전투력이 상승하게 됩니다. 이렇게 viewpoint도 확인하고 영혼석도 등록을 했는데요. 메굴이? 메굴이 영혼석이 필요하네요. 메구리는 어디에 있을까요? 메구리는 이곳 그레이나스 남부에서 보실 수 없고 에스타바니아로 가셔서 사냥을 하셔야 하는데요. 메구리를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비상의 beard가 있는 곳으로 오신 후 뒤에 보이는 광장에서 강 쪽으로 오시면 문이 보입니다. 이곳으로 들어가시면 초반 퀘스트 때 보셨던 중앙 수로가 보이는데요. 이곳에 온 김에 지하 수로 입구에 있는 사냥터의 경험치 먼저 살펴볼까요? 똑같이 5분 동안 사냥을 한 결과 3584의 경험치와 890 골드를 벌었어요. 경험치가 지금까지 사냥터 중에 제일 높네요. 초반 퀘스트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사냥터인 오염된 보관실과 중앙 수로에서는 메구리를 사냥하시고 영혼석을 얻을 수 있습니다. 5분 동안 사냥한 결과 두 곳 모두 메구리의 영혼석을 얻을 수는 없었네요. 이곳은 채널 수도 적고 초반 퀘스트 시 필수로 들려야 하는 곳이라 유저분들이 항상 많기 때문에 초반 다른 사냥터에 비해 영혼석을 얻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사냥 열심히 하다 보면 영혼석을 등록할 수 있는 날이 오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